오늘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일. 예수님이 행하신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온 무리에게 예수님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으로 찾아왔다고 책망하시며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썩을 양식은 이 땅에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을 말하는 것으로 예수님을 찾는 목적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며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찾는 것을 말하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은 복음의 말씀을 말하는데 예수님을 찾는 목적이 주시리라 약속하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곧 복음을 먹고 거듭나 천국에 들어가기 위하여 예수님을 찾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자 무리는 본문 이십팔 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유대인들은 모세를 통하여 시내산에서, 시내산에서 주신 율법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고 율법을 목수처럼 지키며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것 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에 예수님은 본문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율법의 말씀으로 기록된 구약 성경 전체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이 행하여 주실 일을 여러 가지 모형과 그림자로 말씀하고 있고, 그 약속의 말씀대로 여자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모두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이 복음의 말씀으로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알고 믿는 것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는데 율법 속에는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자들의 죄를 사함받을 수 있는 성막을 곧 제사 제도를 율법과 함께 주셨습니다.
이 성막을 통하여 죄인들이 번제단의 속죄물을 드려 죄를 사함받아 정결하게 되는 것처럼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가 죄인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는 대속제물이 되므로 정결하게 하실 것을 모형과 그림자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소망하며 살라고 십계명과 함께 성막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구 절에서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구 절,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율법은 예수님이 오셔서 행하여 주실 일을 모형하고 있다는 것으로 제단에 드리는 속죄 제물로 죄를 온전히 사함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제단에 드리던 속죄물은 장차 오실 예수님이 속죄물이 되어 죄를 온전히 대속해 주실 것을 모형하고 있다는 것으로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메시아를 소망하며 살라고 제사 제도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님에 대하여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천국에 들어가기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나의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님에 대하여 알려는 목적으로 교회를 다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 마르다와 마리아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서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언니 마르다는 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무리를 대접하기 위하여 분주하게 일하고 있고, 동생 마리아는 언니 마르다를 돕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만, 곧 복음의 말씀만 듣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언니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도와달라고 말하자 예수, 예수님은 사십이 절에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무엇보다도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야 생명을 얻는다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다른 일보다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에 대하여 알아 생명을 얻을 목적으로 교회를 다녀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자 무리는 그 말씀이 사실인지 믿을 수 있는 표적을 보여달라 청하게 됩니다. 본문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라는 양식을 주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만나를 주어 먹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에서 오 절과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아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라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먹을 양식을 하늘에서 내려주면 그날 먹을 만큼만 거두라는 것이며 그 이상 거두어 아침까지 두면 먹지 못하게 썩게 된다는 것인데 여섯째 날에는 날마다 먹는 것에 갑절을 거두어도 썩지 않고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첫째 날부터 다섯 날, 다섯째 날까지 거두는 양식은 장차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소망하며 살게 하시기 위하여 주시는 율법을 상징하는 것으로 예수님이 오시면 모형과 그림자인 율법을 십자가에서 완전하게 해주심으로 율법이 필요치 않다는 의미로 그날 먹을 것만 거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을 완전하게 해 주셨는데도 율법을 먹으려 하면 냄새가 나서 먹지 못한다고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구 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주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여기서 아침은 빛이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를 말하는 것으로 예수님이 오시면 율법은 필요치 않다는 의미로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섯째 날 거둔 것은 그렇지 않고 먹을 수 있다는 것으로 예수님이 여섯째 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여 율법을 완전하게 해주신 복음은 언제나 먹을 수 있다는 뜻으로 날마다 거둔 것에 갑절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만나를 하나님은 법궤 안에 넣게 하셨는데 법궤 안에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두 돌판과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들어 있습니다. 법궤 안에 들어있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율법의 저주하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말하고 두 돌판은 모세가 만들고 하나님이 친히 십계명을 쓰신 돌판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전하게 해주신 십계명을 곧 복음을 기록한 것으로 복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여 율법을 완전하게 하신 복음의 말씀인 생명의 양식을 상징합니다. 이처럼 법궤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여 율법을 완전하게 해주신 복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때에 앞서가는 법궤를 따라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법궤인 예수님이 앞서가신 모습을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바라보고 약속의 땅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며 그렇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앞서가신 법궤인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하여 교회에 나와 복음의 말씀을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만나는 장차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가 죽으시고 부활하여 율법을 완전하게 해주신 복음의 말씀을 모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광야 이스라엘 백성이 먹던 떡은 참떡의 모형이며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의 생명을 살려주시기 위하여 하늘로부터 주시는 참떡을 먹어야 생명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떡을 배척하고 애굽에서 먹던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달라 청함으로 그들은 심판받았다고 민수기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삼십이 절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 대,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이렇게 광야에서 심판받은 자들의 모습이 떡을 먹고 배불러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는 자들의 모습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참떡이라 말씀하시자 무리는 그 떡을 달라고 본문 삼십사 절은 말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님은 이 떡을 주어 먹게 하여 생명을 살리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뜻으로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하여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무리는 예수님이 행하여 행하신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이 생명을 주는 참떡이 아닌 육적, 육적인 떡을 주는 예수님으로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을 주는 참떡을 달라 청하는 무리에게 본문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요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참떡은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으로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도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출애굽기 십칠 장도 말씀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십육 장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주시는 장면으로 이 만나를 먹어도 목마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십칠 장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삼 절에서 육 절을 보면 출애굽기 십칠 장 삼 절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모세가 반석 위에 서 있는 하나님을 치면 거기서 물이 나온다는 것으로 그 물을 백성에게 먹여 백성의 목마름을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세가 반석을 친 지팡이는 율법을 상징하고 반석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예수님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저주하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을 모형하고 있는 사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반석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복음의 말씀임을 알 수 있는 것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복음의 말씀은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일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오셨다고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명절 끝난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의 배경은 유대인들이 초막절이라는 절기를 지키는 모습을 지켜보고 계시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인데, 유대인들은 천국을 소망한다며 초막절을 지키고 있지만 정작 하늘문을 열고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배척한 것으로 이들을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의 살과 피인 복음의 말씀을 먹음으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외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치 모세가 반석을 쳐서 반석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먹여 백, 백성의 목마름을 해결하신 것처럼 복음의 말씀을 먹은 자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것으로 복음의 말씀을 먹은 것을 성령님이 깨달아 믿게 하심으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는 뜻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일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으로 예수님께 나와야 결코 주리지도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는 것이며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행하여 주실 일을 구약에서부터 말씀하고 있고 또 예수님이 오셔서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것을 말씀하시며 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예수님이 행하시, 행하시는 일을 보고도 믿지 않는다고 본문 삼십육 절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육 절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도 하나님이 눈가기를 열어주셔서 예수님께 나아가게 해주셔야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며 이렇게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결코 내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본문 삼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버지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으로 아버지께서 창세전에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는 말씀은 복음을 알지 못해 심판받아 마땅히 자, 마땅한 자들이 살아가는 이 땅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는 것은 그런 자들 중에 택하신 하나님 백성이 있어서 성령님이 품에 안고 보호하고 계시는 모습을 말하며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빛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뜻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이 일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오셨다는 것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님께 나오는 자를 결코 내쫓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한 생명의 떡으로 오셨고 이 떡을 먹어도 목마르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깨달아 믿게 하심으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시고 생명을 보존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의 살과 피인 복음의 말씀만 먹으며 진리의 길로 인도해 달라고 간절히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